곽가는 예주 영천군 양책현 출신으로 부자에 따르면 어려서부터 원대한 기량이 있었고 20살부터 나이와 행적을 숨기고 은밀히 영웅 호걸들과 교류하며 속세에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를 알지 못했으나 식견이 높고 이치에 밝은 인물들은 곽가의 존재를 알고 그를 높이 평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곽가는 같은 고향 출신인 곽도와 신평이 원소의 책사로 활동하고 있었기 때문인지 먼저 북쪽으로 가서 원소를 만났는데 그와 대화를 나눠보고는 곽도와 신평에게 무릇 지혜로운 자는 성길 주인을 잘 헤아리고 살펴야 하는 법이니 그렇게 하여 공적과 명성을 세울 수 있어. 그런데 원소라는 인물은 과거 주공이 하사를 대우하던 법을 본받고자 하나 사람을 다루는 요체를 잘 알지 못하며 모책을 좋아하나 결단력이 없어 보이오. 그러니 그와 더불어 함께 천하의 대난을 구제하고 패왕의 업을 이루는 것은 어려울 듯하오. 라는 말을 남기고는 떠났다고 합니다. 조조는 희지제라는 책사를 매우 아끼며 그와 중요한 문제에 대한 논의를 자주 했었는데 안타깝게도 그는 질병으로 단명해 버립니다. 그래서 조조는 순욱에게 희지제가 죽은 뒤로는 함께 일을 논의할 사람이 없어. 연안군과 영천군에는 뛰어난 선비가 많다고 들었는데 누가 희지제의 뒤를 이을 만하오? 라고 묻습니다. 이에 순욱은 곽가를 추천해 그를 불러서 조조와 만나게 해주었고 곽가는 조조와 만나서 천하의 일을 논의했다고 합니다. 대화가 끝난 뒤 조조는 내가 대업을 이루도록 만들어줄 사람은 필시 이 사람이다 라고 말하며 곽가를 칭찬했다고 하며 곽가도 밖으로 나온 뒤에 매우 기뻐하며 실로 내 주군이시다 라고 말했다 합니다. 연의에서는 원소가 조조에게 열등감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묘사되지만 실제 역사에선 정반대로 조조가 원소에게 열등감을 가지고 있었고 조조가 협천자를 하여 안정된 기반을 가지기 전까지만 해도 원소와 조조의 관계는 가불이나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조조는 원소와 싸워야 할 상황이 오자 수많은 걱정을 했다고 합니다. 부자에 따르면 조조는 곽가에게 원소는 기주의 무리를 끼고 있고 청주, 병주가 그를 따르는 데다 넓은 땅과 강한 병사를 가진 것을 믿고 나에게 여러 차례 오만불손한 짓을 하였소. 그래서 내가 그를 치고자 하는데 역량을 비교하면 대적할 수 없으니 어찌하면 좋겠소? 라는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곽가는 조조에게 과거 유방이 항우에게 대적할 수 없는 형세였음을 공께서도 잘 아실 것입니다. 그러나 유방은 오로지 지혜로서 이겼으니 항우가 비록 강하였으나 결국은 사로잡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 스스로 헤아려 봤을 때 원소는 패배할 수밖에 없는 10가지 이유가 있고 공께서는 이길 수밖에 없는 10가지 이유가 있으니 비록 원소의 군세가 강하다지만 할 수 있는 게 없을 것입니다. 라는 조언 겸 격려를 해줍니다. 이처럼 곽가는 조조가 원소와 충분히 상대할 수 있는 역량을 가졌음에도 과거의 일들 때문에 원소에게 주눅이 들어 자신감이 떨어져 있다는 점을 캐치하고는 10가지의 이유를 들어 원소는 무조건 질 수밖에 없고 조조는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다고 말하며 조조의 사기를 북돋아줍니다. 그러자 조조는 웃으며 형이 말한 바와 같은 것들을 내가 무슨 덕으로 감당할 수 있겠소? 라고 말했고, 이에 곽가는 원소는 지금 북쪽의 공손찬을 공격하고 있으니 그가 원정을 간 틈을 타 동쪽으로 가서 여포를 취하십시오. 먼저 여포를 취하지 않았는데 원소와 싸우게 된다면 여포가 그의 지원군이 될 것이니 이는 심각한 독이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원소와 패권을 다투기에 앞서 주변 세력들을 정리할 것을 조언했기에 조조는 곽가의 말이 옳다고 여겼다 합니다. 조조는 곽가 등의 책사의 조언을 따라 전군을 이끌고 여포를 공격했고, 야전에서 여포의 군대를 여러 차례 박살냈기 때문에 여포는 하비성에 틀어박혀 농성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조조의 생각과 달리 하비성은 쉽사리 함락되지 않았고, 조조의 군대는 앞서 장수 유표의 군대와 전투를 치른 다음 제대로 된 휴식을 취하지 못하고 여포와의 전투에 바로 투입되었기 때문에 병사들은 매우 피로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조조는 할 수 없이 퇴각하려 했는데 곽가가 나서서 조조에게 과거 항우는 70번을 싸우며 한 번도 패배한 적이 없었으나 하루아침에 세력을 잃고 망한 것은 용맹만을 믿고 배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포는 매번 싸울 때마다 번번이 패하였기 때문에 기력이 쇠하고 힘은 다하여 안팎으로 지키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포의 위력은 항우에 미치지 못하는 데다 위태로운 상황 또한 항우보다 더하니 만약 승세를 타고 공격한다면 반드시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며 조조를 설득하였고, 순유 또한 계속 공격할 것을 간언하니 조조는 여포에 대한 공격을 계속 이어가 마침내 여포를 사로잡았다고 합니다. 당시 유비는 조조에게 몸을 의탁하고 있었는데 위서에 따르면 어떠한 이가 조조에게 유비는 영웅의 뜻이 있으니 일찍 처리하지 않으면 반드시 우환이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하자 조조는 이와 관련된 내용을 곽가에게 말하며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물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곽가는 조조에게 그 사람의 말도 옳은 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공이 거병하여 백성들을 위해 흉포한 이들을 제거하려 하는데 사람들을 정성껏 대하고 신의에 의지하여 중걸들을 불러 모아도 성공하지 못할까 두렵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영웅의 명성이 있고 궁박한 처지가 되어 비보한 상태인 유비를 해친다면 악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지혜로운 선비들은 장차 스스로 의심을 품어 마음을 바꿔먹고 주인을 택할 것이니 공은 누구와 더불어 천하를 평정하시겠습니까? 무릇 우환이 될 한 사람을 제거함으로써 천하의 바람을 꺾는 것은 안위와 관련된 것이니 신중히 살펴야 할 것입니다. 라는 대답을 하였고 이에 조조는 웃으며 곽가의 말이 옳다고 여겼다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부자의 기록을 보면 곽가는 조조에게 유비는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있고 사람들의 마음을 크게 얻고 있습니다. 게다가 유비 휘하에 있는 장비와 관우는 모두 만인지적으로 유비를 위해 사력을 다합니다. 저 곽가가 보건대 유비는 끝내 남의 밑에 있을 사람이 아니며 그가 계하는 바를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적을 놓아주었다가 수세에 걸쳐 우환이 된다는 옛 말이 있습니다. 문제가 되기 전에 일찍 조치하셔야 합니다. 라고 조언했다 합니다. 그러나 당시 조조는 천자를 받들어 천하를 호령하고 영웅들을 불러 모아 그들을 품어서 큰 신의를 밝히려 했기 때문에 곽가의 계책을 따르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처럼 곽가는 위서의 기록을 보면 유비를 죽이는 것을 반대하는 입장이었고 부자의 기록을 보면 유비를 죽이는 것을 찬성하는 입장으로 나와 차이가 있지만 두 기록 모두에서 나타나는 것은 곽가가 유비라는 인물을 경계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원술이 원소와 합류하려고 하자 조조는 유비에게 병사를 주어 원술을 공격하게 하였는데 나중에 이 소식을 들은 곽가는 정욱과 함께 조조를 찾아가서 유비를 놓아주어서는 안 됩니다. 라고 말했지만 이미 늦은 뒤였습니다. 유비가 조조를 배신하고 서주에서 거병을 하였기에 조조는 신속하게 유비를 공격하려 했으나 대다수의 사람들은 조조가 직접 유비를 치기 위해 출병하면 원소가 대후를 습격해 진퇴양난의 상황에 처할 것을 우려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곽가만은 조조에게 원소는 그 성정이 더디고 의심이 많으므로 설령 쳐들어오더라도 빨리 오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유비도 이제 막 거병하여 사람들의 마음을 완전히 얻지 못했을 것이므로 지금 신속하게 공격하면 반드시 격파할 수 있습니다. 이는 존망의 기회이니 놓쳐서는 안 됩니다. 라고 말하며 유비를 공격할 것을 주장했고 조조 또한 무릇 유비는 인걸이니 지금 공격하지 않으면 필시 후환이 될 것이요. 그리고 원소는 비록 큰 뜻을 가졌으나 사세를 살피는 일엔 더디니 필시 움직이지 못할 것이요 라고 말했다 합니다. 그리고 이후 조조는 직접 군을 이끌고 출병해 유비를 공격하였고 곽가의 예상대로 원소는 움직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손책은 강동 정벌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해 넓은 영토를 차지하였고 조조가 원소와 관도에서 서로 대치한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장차 장강을 건너 북쪽으로 가서 황제가 있는 허현을 습격하려 했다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두려워하며 손책이 공격해올 것을 걱정하니 곽가는 사람들에게 손책이 이제 막 강동을 아우르며 죽인 자들은 모두 영웅 호걸들로 능히 남으로 하여금 사력을 다하게 만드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손책은 경박하여 이를 방비하지 않고 있으니 그에게 100만의 무리가 있다고 한들 중원을 홀로 다니는 것과 다를 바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 만약 자객이 매복해 있다가 공격을 하면 한 명을 대적할 수 있을 뿐이니 내가 보기에 손책은 필시 빌부의 손에 죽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손책을 평가했다 합니다. 그리고 곽가의 예상대로 손책은 장강에 임하였다가 장강을 건너기 전에 허공의 자객들에게 공격을 받아 그 상처가 심해져 죽었다고 합니다. 곽가는 조조를 수행하여 관도대전에 참가했고 나중에 원소가 죽은 뒤 조조가 원소의 아들들과 벌인 전투에도 참전합니다. 조조는 원소의 아들들을 압도하며 여러 차례 싸워 이겼고 이에 제장들은 조조에게 승세를 타서 계속 공격을 이어가자고 했으나 곽가는 반대하며 원소는 두 아들을 사랑하여 적자를 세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곽도와 봉기가 각각 그들을 위하여 모신 노릇을 하며 그들 사이에서 번갈아 다툴 것이니 그렇게 되면 그 둘의 사이는 다시 멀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그들을 공격한다면 원담과 원상은 서로를 도울 것이니 남쪽에 유표를 칠 것처럼 하면서 그 변화를 기다리느니만 못합니다. 따라서 사태를 지켜보다가 변화가 생겼을 때 그들을 공격한다면 한 번에 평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조언하였기에 조조는 옳다고 여기며 그 말을 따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조는 유표를 토벌한다고 선포하며 군을 이끌고 남쪽으로 내려갔는데 조조가 예주 연안군 서평현에 당도했을 때 곽가의 예상대로 원담과 원상 사이에서 내분이 일어나 전투가 벌어졌고 원담은 원상에게 패하여 청주로 도망쳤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그리고 원담은 신비를 사자로 보내 조조에게 항복을 하니 조조는 다시 군을 이끌고 북쪽으로 향하여 원상을 공격해 패퇴시켰고 나중에 반기를 든 원담도 공격해 격파해버리니 마침내 조조는 기주를 차지하게 됩니다. 이처럼 조조는 곽가의 계책을 따랐기에 원소의 아들들을 각계격파할 수 있는 기회를 얻어 손쉽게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조조는 원담을 죽이고 기주를 평정하는 데 성공했으나 원상과 원희는 살아남아 오환족에게 몸을 의탁하여 다시 반격할 기회를 노리고 있었기 때문에 조조는 원상과 오환을 정벌하려고 했으나 대다수의 사람들은 유표가 유비를 시켜 공격해올 것을 걱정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오로지 곽가만이 공이 비록 위험으로 천하를 진동시키고 있으나 오환족은 그들이 우리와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을 믿고 필시 방비하고 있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이 방심한 틈을 타 갑자기 공격하면 격파하여 멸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과거에 원소가 일반 백성과 이민족들에게 은혜를 베풀었고 원상 형제가 생존해 있습니다. 지금 사주의 백성들은 단지 위험으로 강제로 우리에게 귀부한 것이며 은덕과 시혜가 아직 더해지지 못했기 때문에 이를 내버려두고 유표를 치기 위해 남정을 떠난다면 원상은 그 기회를 틈타 오환족을 기반으로 삼아 원소의 옛세력을 불러 모을 것이고 다른 이민족들도 호응하게 될 것이니 그렇게 되면 청주, 기주가 우리의 소유가 되지 못할까 두렵습니다. 그리고 유표는 앉아서 대화나 나누는 걸 좋아하는 인물일 뿐이라 자신의 재능이 유비를 부리기에는 충분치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어 유비에게 중임을 맡기면 그를 제어할 수 없을까 두려워하고 있고 가벼운 임무를 주면 유비는 별 쓸모가 없을 것이니 우리가 비록 오환 정벌을 떠나더라도 염려하실 것이 전혀 없습니다. 라고 간언하며 조조를 설득하였기에 마침내 조조는 곽가의 말을 따라 오환 정벌에 나섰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조조는 원상 형제와 오환족의 우두머리 답돈의 군대를 격파하여 답돈을 죽이는 데 성공했기에 원상과 원희는 요동으로 달아났고 이로써 조조는 하북의 해자로 발돋움하게 됩니다. 곽가는 오환 정벌에서 돌아온 뒤 건강이 악화되었고 이에 조조는 끊임없이 사람을 보내며 곽가의 안위를 걱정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곽가는 병을 이겨내지 못하고 38세의 나이에 눈을 감았고 조조는 곽가가 죽자 매우 슬퍼하며 순유 등에게 그대들은 모두 나와 동년배이나 오직 곽가만이 가장 젊었소. 그래서 천하의 일이 끝나면 그에게 뒷일을 맡기려 하였는데 중년의 나이에 요절하니 이것이 운명인가 보오 라고 말하며 한탄했다 합니다. 그리고 표문을 올려 곽가가 정벌에 뒤따른 지 11년이나 되었습니다. 그는 매번 큰 논의가 있을 때마다 적을 맞아 변화를 제어하는 계책을 내어놓았고 신의 계책이 결정되지 않았을 때는 늘 이를 이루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천하를 평정하는 데에 있어서 그가 세운 공이 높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명이 짧아 사업을 다 끝내지 못했습니다. 곽가의 공훈을 돌이켜 생각해보면 실로 잊을 수가 없습니다. 라고 했다 합니다. 또한 곽가에게 정우라는 시호를 내려 그를 기렸다고 합니다.
곽가는 매우 통달하여 책략을 갖추었고 어떠한 일이 발생했을 때 상황을 파악하는 데 뛰어났기 때문에 조조는 항상 오직 곽가만이 내 뜻을 잘 안다 라고 말했다 합니다. 나중에 조조는 적벽대전에서 패배한 뒤 곽가가 살아있었더라면 내가 이 지경에 이르도록 두진 않았을 것이다 라고 말하며 탄식했다 합니다. 진군은 곽가가 바른 몸가짐을 닦지 않는다고 하여 여러 차례 조정에 곽가를 고발하였으나 곽가는 이러한 진군의 고발에도 태연자약하며 아무렇지 않아 했다 합니다. 그래서 조조는 곽가의 대범함에 감탄하여 그를 더욱 중요시하였고 진군 또한 정도를 지키기 위해 노력한다고 생각하여 기뻐했다 합니다. 이처럼 곽가는 세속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성격의 인물이었던 것으로 추정되는데 조조 또한 조만전의 기록을 보면 매번 다른 사람과 대화를 나누면 농담을 즐겨 말하며 숨기는 것이 없었고 경박했다고 하니 아마 이런 부분에 있어 조조와 곽가는 잘 맞고 잘 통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삼국지 인물율전 곽가편 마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